안녕하세요. 마작쟁이 1급 천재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 시청자 제보패보 역만편입니다. 처음 게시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사무쌍으로 더블 역만 쏘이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죠? 여기네.
カン。
이미 텐파인데? 상관 아직 텐파이 아니네. <laughs> 텐파이네.
リーチにゃ。ポン。
오.
ロンニャ。正義の裁きを受けよ。
<laughs> 국사무쌍 역만 32,000.
私無双なのだ。
국사무쌍
100万。
역만. 이런 패보였고요. 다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마로 만든 국사무쌍 13면 대기. 안녕하세요. 이제 막 작혼 등급자 108을 넘어서 마작 뉴비입니다. 저번에 인생 첫 역만으로 소사이를 성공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두 번째 역만에 성공했습니다. 그것도 더블 역만이란 말이죠.
ポンです。
전설의 둠빠따가 닉네임이네. 전설의 둠빠따가 닉네임이면 그거잖아. 대무 대무. <laughs> 하스스톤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ポン。ロンニャ。
국사무쌍 너후리텐 13면 론. 더블 역만 96,000. 12만 점. 네, 다음 장린이 첫 역만 지화. 항상 역만에 로망이 있어서 조금만 각이 나오면 스앙커나 국사무쌍을 노리고 했는데 평소처럼 치던 동풍적 동사국에서 상가가 하가를 쏴서 간신히 남일국으로 끌고 왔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라스를 해버릴지 모르는 상황인 만큼 집중해서 배패를 보는데 배패를 보고 잠시 뇌사와서 치또이치 각인가 하면서 머리 개수를 세고 있었는데 쯔모 뜨길래 떨리는 손으로 눌렀습니다. 네트워크 오류가 생겼습니다.
ツモニャ。
지화 야그만 딸깍. 초보 때라서 가능했던 트리플 역만 조금 오래된 얘기이지만 아마 금탁만 가도 안 나왔을 거라고 봅니다. 기분 되게 좋았습니다. 동이국입니다.
ポンです。ポンです。
항상 여기서 막히죠.
ポンです。
서풍, 북풍 한 다음에 동풍. 뭐야 이거는. <laughs> 막히진 않네요. 여기까지 왔으면 이미 끝 아닌가?
ポニャ。
여기 남하고 100인데 빨리 뽑아야죠. 근데 이거 남하고 100 뽑고도 간팔삭으로 잡을 것 같은데.
ポニャ。
100으로 먼저 뽑아야 뭔가 7구삭을 버리고 싶어질 것 같아요. 남 뽑으면 소사이잖아. 그지 않아요? 이거는 100을 먼저 뽑아야 돼. 남 뽑으면 간팔삭, 소사이, 역만 이렇게 할 거. <laughs> 그지? 남은 안 뽑고, 그지? 중 뽑았을 때 794, 그지?
カンします。
깡으로 이거 상가가 조정해주는데? <laughs> 아, 깡해줘 조정해서 남 뽑고 템파이. 여기서 남 내는 건 진짜 이거는 보고 싶어서다.
カンニャ。
하가가 내나? 하가 템파이네. 8만 6삭 템. 아! 대면이 남 하나 가져오! <laughs>
ロン。
이건 뭐 대사이 자일색 트리플 역만 96,000
8000점 개추냐. 으흐흐 조셉.
12만 1000점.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어이없는 쌍커 더블론 더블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잖아. 사기 먹었다. 쌍커 더블론 더블론이 아니잖아. 사기 먹었다. 사기 먹었다. 역만이 없잖아. 사실 쌍커는 없었던 거야. 동일고 국사무쌍 더블론 제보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는 하이요한이다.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국사무쌍 찐 국사무쌍 국사무쌍 더블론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 이거 보여주려고 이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이거 유튜브에 올리는 거 허락 받고, 예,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완벽한 패군.
妻、天罰を下げたま
야, 잠깐만! 야, 천하라고? 아니! 아, 이 개쓰레기 게임 진짜. 와, 씨. 천하를 여기서 보네. <laughs>
<laughs> 아니, 나 내 웃음벨이야 이거.
아, 뭐 하는데? 아, 씨.
<laughs> 아, 이거 다시. 아,
정말 완벽한 패군.
妻、天罰を
<laughs>
야, 잠깐만! 야, 천화라고? 아니! 아, 이 개쓰레기 게임 진짜. 와, 씨. 천화를 여기서 보네. <laughs>
정말 완벽한 패군.
아, 뭐 하는데? 아, 씨.
아, 아무튼 너무 너무 재밌어서 이거 이제 리크리님이라는 폰게임 유튜버 분이 방송에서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직접 허락을 받고 유튜브에 올려도 된다 하셔서 이렇게 같이 보고 올려봅니다. 그 다음 노후리텐 순정 구름보등 리치 쯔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템파인데요. 3연팅. 근데 1통 3개 9통 3개면 눈 돌아갈 만해. 근데 도라가 5만이야. <laughs> 쯔모 안 쯔모 거부. 이거 인정이다. 와, 도라3 쯔모 거부. 2통.
リーチ。
와, 인정. 인정 마크 땅땅땅. 도라 3판을 5만 3개. <laughs> 쯔모 인정.
妻、これ、いただきます。
순정 구련보등
修練九面待ち。ダブル役満。
더블 역만 64,000. 마카짱이 이런 거 몇 점 주냐고? 몇 점 줘도 뭐해. 점수를 내 스스로 매기는 게 더 재밌는데 타인의 평가에 대해서 뭐가 중요해. 아, 이렇게 해서 시청자 제보 패보 한번 봤고요. 카페 글쓰기. 그래서 시청자 제보 패보는 항상 이렇게 쌓아놨다가 뭔가 이거는 유튜브 각인데 하는 거 있으면은 모이면은 이렇게 한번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네이버 카페에 와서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방.